TV 알아보는 중이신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TV 시장에서 가장 핫한 제품 중 하나죠. 바로 LG전자 75인치 4K UHD LED TV 모델명 75UT9300BNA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 그냥 75인치 대화면이 다가 아니에요. 성능, 디자인, 그리고 실속 있는 가격까지 챙겨서 요즘 TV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LGTV가 타 브랜드보다 인기 많은지, 모델별 차이점은 어떤지, 그리고 실제 추천 공간과 구매 팁까지 한 번에 쫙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LGTV가 왜 인기가 많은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화질입니다. LG는 원래 디스플레이 기술이 뛰어나기로 유명하죠. 이번 UT9300 시리즈는 4K UHD 해상도에 HDR10 PRO까지 지원되면서 색 표현이 아주 부드럽고 밝기 조절도 섬세해요. 그리고 핵심은 알파고 7세대 AI 프로세서가 들어가서 자동으로 영상과 사운드를 분석하고 상황에 맞게 최적화해줘요. 스포츠 볼 때는 역동적인 장면을 매끄럽게, 영화 볼 땐 어두운 장면도 선명하게, 실제로 틀어보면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또 하나, LG만의 웹OS 24가 탑재되어 있어서 넷플릭스, 디즈니, 유튜브를 리모컨 한 번으로 실행 가능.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시청할 수 있어서 어르신들도 편하게 쓰시더라고요. 모델별 차이점은 LG UT9300 시리즈는 크기별로 86, 75, 65, 50, 43인치까지 있는데요. 86인치는 진짜 영화관 느낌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초대형이라 몰입감 끝판왕. 다만 크기만큼 설치 공간 확보는 필수예요. 스탠드든 벽걸이든 벽이 튼튼해야 합니다. 75인치는 가장 인기 많은 크기예요. 거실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고 가성비도 좋은 편이에요. 스탠드형으로 두면 안정감 있고 벽걸이로 설치하면 인테리어 완성입니다. 65인치는 3인 4인 가족에게 적당해요. 공간 부담 없이 큰 화면을 즐기고 싶다면 이쪽이죠. 50인치는 원룸이나 2인 가구에 좋아요. 무게도 가볍고 벽걸이로도 부담 없어요. 마지막 43인치는 서재나 1인방 또는 모니터 대용으로 인기 많아요. 요즘 43인치로 유튜브, OTT 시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 주요 기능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해상도는 4K UHD 3840x 2160 화소로 정말 선명합니다. HDR10 Pro와 HLG가 명암과 색상 표현을 확 살려줘요. 주사율은 60Hz지만 게임 모드와 자동 저지연 모드 ALLM, HGIG까지 지원돼서 콘솔 게임에도 충분해요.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이라 전기요금도 걱정 줄었고요. 사운드도 인공지능으로 자동 조절되니까 TV 하나로도 꽤 괜찮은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TV 어떤 가족이나 공간에 어울릴까요? 대가족이나 홈시어터 공간엔 86인치나 75인치가 좋아요. 일반 가족 거실엔 65인치 추천. 원룸인 가구는 50인치가 공간과 성능을 모두 잡을 수 있고요. 원룸, 서재, 모니터 대용이라면 43인치가 딱이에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큰 화면에서 영화를 즐기고 싶은 분, 스마트 기능 활용해 넷플릭스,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 공간별로 알맞은 크기를 찾고 계신 분, 가성비 좋은 대형 TV를 찾는 분, 에너지 절약까지 챙기고 싶은 분, 가격 혜택이 좋고 다양한 혜택이 진행 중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만족해하는데요. 지금 소개하는 모든 제품에 대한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링크 확인해보세요. 저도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선택한 제품이 바로 이거예요. 위 제품들 꼭 한번 고려해 보시고 바로 선점해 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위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